이 시간에 시기심 극복하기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교구 사역을 하다 보면 성도님의 가정을 심방할 때가 있습니다. 성도님의 가정에 방문해서 삶을 나누고 예배드리는 심방 사역은 참 소중한 사역인 것 같습니다. 사역자의 한 사람으로서 성도님의 가정을 심방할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할 때가 많습니다. 제가 심방을 가서 기도할 때 빼먹지 않고 반드시 하는 기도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그 문구는 하늘의 신령한 것과 땅의 기름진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을 충만하게 내려 주십시오입니다. 제가 이 문구를 말하면 성도님들의 아멘 소리가 갑자기 커집니다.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받길 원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심방의 목적 또한 예배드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복을 누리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아멘 소리가 커지는 것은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성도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얻길 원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마음입니다. 저는 저희 교회 모든 성도님의 가정이 아멘 소리가 커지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충만히 누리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의 삶을 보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충만히 누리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의 복음을 허락하신 목적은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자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는 복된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 예수님의 복음을 들었음에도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들은 바로 유대인들이었습니다. 성경은 바나바와 바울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렸다고 말합니다. 이 행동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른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14절 15절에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행동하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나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예수님의 가르침에서 알 수 있듯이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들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유대인들은 심판받은 소돔과 고모라 땅보다 더 비참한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은 어떻게 하다가 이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일까요? 그들의 모습을 반면교사 삼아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음의 축복을 충만하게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유대인들이 처음부터 복음을 거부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회당에서 전하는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들은 사도 바울에게 다음 안식일에 다시 회당에 와서 복음을 전해달라고까지 부탁했습니다. 회당에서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많은 유대인들과 유대교에 입교한 사람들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일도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회당에 있던 유대인들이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의 복음은 진리이기 때문에 살아 숨쉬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참된 생명은 확장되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 안식일에 그 지역에 사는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복음을 듣기 위해 회당에 모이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당연히 그 중에는 유대인이 아닌 이방인도 있었습니다. 유대교와 전혀 상관없는 이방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는 선민의식이 아주 강한 민족이었습니다. 지금도 이방인이 유대인이 되기 위해서는 엄격한 절차를 거쳐야 합니다. 2007년에 미국에 있는 유대인 랍비들이 모여서 협의문 하나를 작성했습니다. 그 협의문의 내용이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할 때 거쳐야 하는 절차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 협의문의 내용을 보면 이방인이 유대교로 개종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신을 평가하는 멘토가 되어줄 랍비를 만나야 합니다. 랍비는 유대교로 개종하기 원하는 사람의 마음이 진심인지를 살핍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마음이 진심이라고 판단되면 반드시 세 번은 유대인이 되지 말라고 권해야 합니다. 반드시 세 번을 권해야 합니다. 이 전통은 룻기에서 시어머니 나오미를 룻이 따르겠다고 말할 때 나오미가 세 번 거절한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세 번 유대인이 되지 말라고 권했는데도 유대교로 개종하고자 하면 이제 유대 랍비들이 모여있는 공회로 데리고 갑니다. 거기서 공회의 랍비들이 그 사람을 심사합니다. 심사 후에 그 사람의 마음이 진짜로 판단되면 이제 2년 동안 랍비들이 그 사람에게 유대인의 삶에 대해서 가르쳐줍니다. 2년간 진행되는 교육기간 동안 랍비들은 그 사람의 모습에 대해서 계속 모니터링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엄격한 교육을 마쳤다고 다 끝난 것이 아닙니다. 이제 비로소 정식으로 유대인이 될 수 있는 절차를 밟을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것입니다. 이후에도 유대교로 개종하길 원하는 사람은 할례를 받고 실제로 유대인처럼 살아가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렇게 엄격한데 사도 바울이 사역하던 그 당시는 어떠했겠습니까? 그 당시의 엄격함은 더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자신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가진 특별한 민족이라는 선민의식이 아주 강한 민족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율법을 전혀 알지도 못하는 이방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다는 것은 그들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이방인들이 버젓이 회당에 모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본문 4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유대인들이 그 무리를 보고 시기가 가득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을 반박하고 비방하거늘. 아멘. 유대인들은 율법과 상관없는 이방인들도 복음을 듣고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그 마음속에 시기심이 활활 불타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속에 일어난 시기심의 불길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커져갔습니다. 그 누구도 그들의 시기심의 불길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바로 이 시기심 때문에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을 배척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은 그들이 그 지역에 사는 경건한 귀부인들과 유력자들을 선동하여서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했다고 말합니다. 결국 바울과 바나바는 그들을 향해 발의 티끌을 떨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이제 예수님의 복음과 전혀 상관없는 자들이 되어버린 겁니다. 마음속에 불붙은 시기심이 그들을 복음과 상관없이 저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비참한 신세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의 마음에 가진 이 시기심이 이토록 심각한 결과를 초래하게 만듭니다. 이 시기심의 이야기는 비단 유대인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 시기심의 이야기의 시작을 알기 위해서는 성경의 첫 번째 책인 창세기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선악과를 먹은 아담과 하와는 결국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제 그들은 스스로의 힘으로 살아가야 했습니다. 시간이 지난 후 아담과 하와는 두 아들을 낳게 됩니다. 그들의 아들 중 첫째는 농사를 지었고 둘째는 양을 쳤습니다. 세월이 지나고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은 하나님께 제물을 드렸습니다. 첫째는 농사를 짓는 자였기에 자신이 지은 곡식을 제물로 드렸습니다. 둘째는 자신이 치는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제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둘째가 드린 제물은 받으시고 첫째가 드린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첫째는 하나님께서 자신이 드린 제물을 받지 않자 안색이 변해버렸습니다.
자신이 첫째이니까 하나님께서 당연히 자신의 제물부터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며 그의 마음에 분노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주체할 수 없는 분노는 둘째를 향한 시기심으로 변하게 됩니다. 결국 첫째는 둘째를 향한 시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들에서 둘째를 죽여버리고 맙니다. 이 사건이 바로 아담과 하와의 첫째 아들 가인이 둘째 아들 아벨을 죽인 인류 최초의 살인 사건이었습니다. 시기심이 사람을 죽이는 끔찍한 살인죄를 범하게 만들어 버린 겁니다. 시기심의 역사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사사가 이스라엘 백성을 다스리던 시절 베냐민 지파에 속한 한 건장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는 아주 준수한 청년이었습니다. 성경은 그의 키가 모든 백성보다 어깨 위만큼 다 더 컸다고 말합니다. 또한 그는 잃어버린 암나귀를 찾아오라는 아버지의 말씀에 군말 없이 순종하는 마음씨가 착한 청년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마지막 사사 사무엘은 그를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웠습니다. 그는 왕이 된 후에도 이스라엘을 수많은 전쟁에서 승리로 이끌며 아주 유능한 왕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앞에 양을 치는 한 어린 목동이 등장합니다. 그 어린 목동은 이스라엘 전체를 벌벌 떨게 만들었던 적국의 장수 골리앗을 물맷돌 하나로 무찔러 버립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평범하던 그의 그 어린 목동은 단숨에 민족을 구한 영웅으로 부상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초대왕이 된 베냐민 지파의 준수한 청년은 누구입니까? 잠을 깨는 의미에서 누굽니까? 사울 왕입니다. 골리앗을 무찌른 어린 목동은 다윗입니다. 전쟁에서 돌아오는 군대를 향해 여인들이 이런 노래를 불렀습니다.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이 노래를 들은 사울의 마음속에 다윗을 향한 시기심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싹튼 시기심은 점점 커져 오직 다윗을 죽이기 위해 3,000명이나 되는 군대를 따로 조직하게 됩니다. 다윗을 향한 시기심이 그의 눈을 가려 오직 다윗을 죽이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버린 겁니다. 결국 그는 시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하나님께 버림받은 실패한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그의 마음속에 싹튼 시기심은 그의 인생을, 그뿐 아니라 그의 자녀들의 인생 또한, 그의 가문의 인생을 파멸로 치닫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은 시기심 때문에 결국 복음과 상관없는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가인은 시기심을 이기지 못하고 자신의 동생 아벨을 죽여버렸습니다. 사울 왕은 이 시기심으로 인해 결국 하나님께 버림받은 실패한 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외에도 시기심이 사람의 인생을 망쳐버린 이야기는 성경에 수없이 등장합니다. 이처럼 시기심은 우리 인생을 망치고 병들게 하는 독포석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기심을 극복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 시기심을 극복할 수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시기심으로 가득한 유대인들을 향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본문 47절을 말씀합니다. 주께서 이같이 우리에게 명하시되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너로 땅끝까지 구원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 아멘. 이 말씀은 이사야서 49장 6절 말씀을 인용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선택하신 진짜 목적은 그들을 이방의 빛으로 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방의 비추는 빛, 곧 그들은 이방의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비추기 위해 선택받은 백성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오직 자신들만 구원받은 백성으로 선택한 것으로 오해한 것입니다. 이 잘못된 오해가 이방인을 향한 시기심을 낳았습니다. 여러분, 가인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은 장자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자신의 제물을 받아야 한다고 하나님의 뜻을 오해했습니다. 사울 왕 또한 오직 자신만이 하나님께 선택받은 왕이라고 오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대한 오해가 결국 시기심을 낳았습니다. 만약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이방의 진리의 빛을 비추기 위해 자신들을 선택했다는 이 뜻을 바로 이해했다면 그들은 이방인에게 시기심을 가지지 않았을 겁니다. 그 증거가 누구입니까? 바로 바나바와 바울입니다. 바나바와 바울은 자신들 유대인들을 하나님께서 이방의 빛으로 삼으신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을 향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곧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바로 이해할 때 우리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시기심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뜻은 오늘 함께 읽은 본문 앞에 있는 38절, 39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우리 한번 성경을 찾아볼까요? 사도행전 13장 38절, 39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또 모세의 율법으로 너희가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하던 모든 일에도 이 사람을 힘입어 믿는 자마다 의롭다 하심을 얻은 이것이라. 아멘. 38절, 39절에 말하는 것처럼 예수님의 십자가 희생과 부활 사건을 통해 우리가 모든 죄에서 사함을 받았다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이제 죄사함을 받은 거룩한 자이기 때문에 그에 걸맞은 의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같은 예수님의 복음이 우리에게 부여해 주는 정체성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예수님의 은혜로 죄를 용서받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 다른 사람에게 시기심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죄를 용서받은 자답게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인생의 목적을 가지게 되면 시기심은 자연스럽게 사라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다른 사람보다 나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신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지혜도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 본성의 법칙이라는 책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제가 자막을 준비했는데 한번 보십시오. 시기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시기심이 많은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공통적인 특징이 하나 있다. 인생에 분명한 목표가 없다는 점이다. 이들은 자신의 소명이 무엇인지 모른다. 이들은 자신이 많은 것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실제로 다양한 직업을 시도하는 경우도 많다. 이들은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내면의 허전함을 느낀다. 그러다 보니 자연히 어떤 목적 의식을 가지고 움직이는 사람들을 시샘하고 그들의 인생에 들러붙는 지경까지 가기도 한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도 사람이 시기심을 가지게 되는 이유를 인생의 분명한 목표, 목적, 소명이 없어서라고 말합니다.
변하지 않은 참된 소명은, 변하지 않은 참된 인생의 목적은 자신의 정체성을 바로 이해할 때 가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인간의 참된 정체성은 오직 복음만이 분명하게 말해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은혜로 이미 죄를 사함받은 존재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죄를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에 합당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하는 소명이 있는 존재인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이 정체성을 기억할 때 마음속에 일어나는 시기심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새벽 기도회 설교 때 소개한 적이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수필집 중에 시인 도종환 씨가 지은 사람은 누구나 꽃이다라는 수필집이 있습니다. 이 수필집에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또 자막을 준비했는데 한번 보십시오. 장미는 아름답다. 그 옆에 서보고 싶고 그 옆에 서서 장미 때문에 나도 더 황홀해지고 싶다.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시기심도 생기고 그가 장미처럼 태어났다는 걸 생각하면 은근히 질투도 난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장미일 필요는 없다. 나는 나대로, 내 사랑하는 사람은 그 사람대로 산국화이어도 좋고 나리꽃이어도 좋은 것이다. 아니, 달맞이 꽃이면 또 어떤가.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이 그가 말한 이 꽃의 모습과 같습니다. 우리 인생의 모습은 모두 장미와 같은 모습이 아닙니다. 어떤 이의 인생은 산국화와 같은 모습이고 또 다른 이의 인생은 나리꽃과 같은 모습입니다. 이같이 우리는 각기 다른 다양한 모습으로 예수님의 은혜로 죄를 용서받은 자의 삶의 모습, 죄를 용서받은 자다운 거룩한 삶의 모습을 세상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그 삶의 모습을 통해 제가 설교 서두에 말씀드린 하나님의 축복을 세상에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의 삶의 모습을 보면서 시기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나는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는 나의 삶의 모습이 있고, 다른 사람은 그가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하는 삶의 모습이 있는 법입니다. 그리고 그 각기 다른 삶이 아름답게 조화를 이룰 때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드러나게 됩니다.
이 꿈을 꾸는 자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로 이 꿈을 위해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헌신하는 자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허락해 주신 정체성, 인생이라는 여러분의 꽃의 모습은 어떤 모습입니까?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 받은 이 귀한 정체성을 기억하는 은혜가 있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 모두의 삶이 시기심을 극복하고 가치 있고 멋진 삶이 되기 원합니다. 그 결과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주시는 엄청난 축복을 날마다 풍성히 누릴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복음이 주는 참된 정체성, 나만이 가진, 나라는 특별한 한 사람이 가진 그 정체성을 기억하는 것이 우리가 시기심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 시간에 함께 나눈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더 원합니다. 우리에게 복음을 통하여서 나만의 특별한 정체성을 부여해 주신 그 예수님께 사랑을 고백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